그 메시지의 후속타로 이 살인마 문재인이가 왜 살인마냐? 노무현이를 죽이고 대한민국 국민들을 학살하려는 그런 인간이기 때문에 살인마 문재인이가 장악한 이 청와대는 도굴금 처리 주식회사다, 이렇게 좀 했습니다. 마치 청와대가 이 도굴금의 그 작물 처리장인 것 같아요. 작물 처리장, 그죠? 자, 우리 정세 말씀 듣고 제가 사이사이에 좀 질문을 드리거나 또 코멘트를 하거나 하겠습니다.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예.
하진 않았는데 살다 살다 보니까 별꼬라지를 다 봅니다.
<laughs> 예, 예.
참 기가 찹니다.
기가 찹니다, 진짜로.
예.
예, 예.
인간이 살아오는 동안에 거짓과 진실은 항상 함께 해왔습니다. 어느 시대라도 거짓과 진실은 항상 공존해 왔죠. 거짓이 힘이 세어서 진실을 죽이려고 해도 그럴수록 진실은 퍼덩퍼덩 죽지 않고 살아난다고 배웠습니다. 책에 그렇게 써져 있습니다.
더욱 시퍼렇게 살아났죠?
예, 더욱 시퍼렇게 뿌득뿌득 더 끼 나온다고 그랬어요.
예.
오늘은 청와대를 불법 점거하면서 갖은 금모술수와 자신의 재상을 감추기에 급급하면서 또 도굴된 금을 팔아먹으려고 돈으로 바꾸려고 온갖 잔대가리를 굴리고 있는 그 문가놈의 민낯을 역가 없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중요한 이유를 제가 잠시 한번 코멘트를 넣으면요.
예, 예.
이런 질문들이 많아요. 제가 댓글들 유심히 보는 편인데 이런 질문이 가끔 나옵니다. 뭐냐 하면은, 아니 문재인이가 왜 금이랑 연결되어 있는지 증거가 어디 있느냐, 그 얘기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정선생님이 금을 발견한 시점이 2002년도 당시에 김대중의 말년이었고 바로 다음에 이제 노무현으로 바뀌는 때였기 때문에 그 당시에 문재인은 대통령도 아니고 뭐 왜 문재인이 여기에 관련돼 있다고 얘기를 하느냐 라는 어떤 것이 그 질문에 많이 있는데, 오늘 바로 문재인이가 이제 김대중 가고 노무현이 죽였고 그러고 나서 문재인이가 얼마나 살인마적인 행위를 했었고 이 금의 장물애비로서 장물을 뺑뺑이 돌린 인간인지 한번 여실히 드러내는 좋은 메시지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그 직접적인 증거는 뭐냐면은 제가 2018년 작년 6월 1일부터 지금까지 50여 차례 이상 그 문재인이를 금도굴의 범인이라고 맹 공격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청와대는 뭐 하는 데입니까? 청와대 대변인 김의겸이라는 그 기자.